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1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해외 축구에서 한 차례 좀 쓰나미가 지나갔지 않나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해외 축구만 한 4경기 정도 일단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먼저 에레디비시를 보면 헤이렌베하고 흐로닝언 경기가 있습니다. 헤이렌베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 흐로닝언은 마찬가지로 2승 1무 2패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 헤이렌베 같은 경우 지금 무배당 3.3을 리그에서 두 번 받았었는데 2무를 일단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흐로닝언 같은 경우 무배당을 리그에서 한 번 받고 무승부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당이 해외 쪽에서 흐로닝언 쪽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흐로닝언이 최소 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서 헤이렌베 마헨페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리에 경기를 보면 AC밀란하고 인터밀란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각각 1위와 2위 팀 싸움이고, 지금 AC밀란이 지금 무배당 3.4를 이번 시즌에 한 번 받고 그 경기에서 그때 다득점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언오버 동일 배당에서 오버 비율이 거의 <clears throat> 지금 70% 정도 돼서 지금 오버 비율이 좀 높은 편을 보이고 있고, 양팀이 각각 언오버 동일 배당을 한 번씩 받고 오버를 기록을 하였기 때문에 오버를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돼서 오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분데스리가를 보면 호펜하임하고 브레멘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호펜하임은 최근에 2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 브레멘은 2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호펜하임이 홈에서 1.81 배당을 받았는데 이번 시즌 홈에서 1.81 배당이 한번 나와서 그때 무승부를 기록을 하였고, 또 핸디 동일 배당이 한번 나와서 마헨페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헨페 배당이 7번 나왔는데 그 중에 5번이 들어왔는데 그 정도면은 좀 높은 비율이라 지금 생각이 되고, 해외 쪽도 약간 브레멘 쪽으로 배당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브레멘이 최소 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호펜하임 마헨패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탈란타랑 나폴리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아탈란타는 지금 최근에 2승 2무 1패를 하고 있고 나폴리는 3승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승패 동일 배당이 지금 리그에서 한번 나와서 그 경기에서 지금 다득점을 기록을 하였고, 아탈란타가 언오버 동일 배당을 한번 받고 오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언오버 동일 배당에서 오버 비율이 조금 더 높은 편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버를 가볼만 하지 않나 생각이 되어서 이 경기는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4경기 정도 해봤는데 또 이제 괜찮은 경기 있으시면 한번 골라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제 내일 다시 이제 새로운 회차 오면 한번 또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